안녕하세요. 박상일입니다. 어, 오늘부터 변리사 자연과학개론 화학 부분을 이제 같이 공부를 하시게 됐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화학이 그 변리사, 어, 변리사 시험 문제에서 화학 부분은 사실상은 이제 뭐 고등학교 그 화학 원이나 투 여기에서 조금 더 심화된 내용, 다시 말해서 그러니까 대학교 일 학년 수준의 그 일반 화학 수준 정도의 어, 문제에다가 약간 추가되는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, 어, 화학과에서 배우는 유기화학 부분이 약간 추가가 됩니다. 그래서 어, 사실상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은데, 사실은 뭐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그 화학 부분이 있죠. 그, 그 내용만 철, 철저하게 잘 되어 있어도 대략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문제들은 다 풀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일반화학에서만 등장하는 개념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유기화학 파트에서 조금 등장하는 내용들, 이런 부분들을 좀 추가하시게 되면요. 음, 변리사 그 자연과학개론에서 화학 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계속해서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, 음, 초점을 그렇게 맞추시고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, 어, 처음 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라고 한다면은, 어, 화학 전체가 다 어쨌든 개념을 정확하게 잡고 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어, 뭐 고등 과정이건 뭐 일반 화학 과정이건, 어, 개념 자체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똑같기 때문에, 어, 개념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간다. 그리고 용어들 정리를 정확하게 해놓고 그 용어들과 용어들 사이의 관계가 어떤가, 이런 것들을 좀 정확하게, 어, 스스로 복습을 해가면서 개념을 잡아가면서 그렇게 공부를 하시는 것이, 어, 성공하는 비결이 아닐까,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일단은 교재 내용대로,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대로 그 순서대로 계속 챕터를 진행해 나갈 거고요. 음, 그리고 그 교재 내용도 사실상은 대학교에서 현재, 어, 진행하고 있는 일반화학 그 순서하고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. 그래서 거의 엇비슷한 형태로 진행이 될 거고요. 어, 그렇게 진행이 된 다음에 그 이후에는 이제 문제들이 종종 그 변리사에서 실제로 기출이 됐었던 문제라든지 아니면 함께 좀 생각해 봐야 됐으면 좋겠다 하는 문제들, 이런 문제들 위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예시를 들어가면서 이렇게, 어, 내용을 정리해 나가는 걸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뭐 특별히 문제점이 없을 정도로 그 비교적 가벼운 내용들 위주로 정리가 되기 때문에 이게 개론이잖아요. 그러니까 일반 화학보다는 조금 가벼운 상태로, 어, 수업을 따라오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, 이렇게, 어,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일단 뭐 간단하게 오티는 요 정도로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. 어, 본 수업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죠.